자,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과정에서 지금 주로 예루살렘 외곽을 돌면서 제자들과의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나 대신, 예수 대신, 예수님 하나님 되심을 자기 계시를 계속 강조하시고 하는 과정에서 바리새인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공격이 적극적으로 시작됐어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서 십이 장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 첫 번째로는 두려워하지 마라. 바리새인의 어떤 공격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시인하고 성령을 부인하지 말아라. 그런 자세로 우리가 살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많은 핍박과 우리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투명인간 하는 대한민국 그래도 기독교와 약간은 인정을 받는 요새는 완전히 땅, 땅이죠. 땅, 땅바닥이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기독교를 무시했지만 대한민국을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린 것은 예수님이죠. 우리 가문을 살 수 있어요. 그런 자세로 살아라. 두 번째는 재물관입니다. 우리 한결 전도사가 재물관 부자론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한 것 같아요. 확대해서 아주 재물관. 그래서 재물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의 청빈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재물 부과하지 말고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더하실 것이다. 재물관을 가르쳤고, 그 다음에 어저께는 종말론, 종말적인 신앙, 깨어서 기도하라. 잠시 잠깐이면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면 어, 종말적인 신앙을 갖게 돼 있어요. 이 땅이 아니고 위의 것을 사모하면서 그것을 소망하고 소원하고 이루 속에서 강한 신앙을 살게 된다. 오늘은 불에 대한 얘기입니다. 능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능력, 능력을 받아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예, 사십구 절부터 오십까지는 불을 받아라. 그 다음에 그 불을 받아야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은 그 복음을 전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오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은 영적 분별을 할 수 있다. 오십칠 절부터 오십구 절은 심판을 준비할 수 있다. 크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크게 읽겠습니다. 크게 읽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사십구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잠깐만, 삼십 초만. 잘 들리나요? 제 목소리가? 오케이야? 괜찮아요? 어, 네, 리시버 안 해도 되나요? 오케이. 네, 잘 들리고, 그대로 시간상. 네. 여기서 불을, 불이라는 단어를 나온, 불을 받아야 된다. 네, 불이 붙어야 된다. 이 불이라는 것은, 어, 어떤, 저기, 어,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상태를. 어떤 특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비활성화가 활성화되는 것이죠. 불이란, 불이 붙으면은 뭔가 타서 활성화되는 거죠. 비활성, 비활성 상태가 있는 것이 활성화된다. 우리 안에서 활성산소는 별로 좋지 않은데 성령의 활성은 좋은 거예요. 활성. 그래서 활성화되어진다. 그 불을 받아라. 이 활성화의 불은 한 세 가지 불을 생각할 수 있어요. 복음의 기쁜 복음의 소식이 활성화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이, 말씀이, 예수님이 내 속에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가. 그리고 항상 기쁨과 소망을 삼는 그런 활성화된 불이 내 속에서 일어나야 된다. 두 번째는 성령의 불이죠. 변화와 능력의 불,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불. 세 번째는 심판의 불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예, 하나님이 심판을 하는 그 심판의 불, 그 세 가지 불을 우리 속에 날마다 받아야 그 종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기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세 가지 불을 받자. 첫째 분, 어, 분, 어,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입니다. 오십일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이게 애매한 말씀이죠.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고 분쟁을, 다시 말해 싸움을 주러 왔다. 예수님이 화평하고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무슨 이 싸움을 주느냐. 그래서 여기서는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아니다가 아니고 화평을 주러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평화와 화평과 생명과 기쁨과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근데 그 예수님이 화평을, 복음을 전하다 보면 반드시 복음에 대해서 핍박과 박해, 박해와 멸시와 천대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 복음이 들어가면 핍박을 받죠. 시어머니가 핍박을 받고 아버지가 핍박을 받고 아들이 핍박을 받고 자녀가 핍박을 받고 딸이 핍박을 받고 서로 핍박을 하죠. 그래서 반드시 복음을 통해서 우리 핍박이라는 반대를 받게 되고 때로는 무시나 천대를 직장이나 사업에서 받게 될 거예요. 싸우라는 건 아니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 그 복음의 기쁨이, 복음의 천국의 기쁨이, 소망이 나를 가득 사로잡는 그런 복음의 불을 우리가 받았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 반드시 불을 받아라. 두 번째로는 이 불은 성령의 불입니다. 영적은 영적인 민감성, 영적 분별력을 줍니다. 영적 분별, 이건 성령의 능력이죠. 영적 분별력 불을 받아야 된다. 예, 오십사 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저희가
예, 지중해에서 기는 서쪽에서 지중해에서 바람이 불면은 그 비를 몰고 와요. 그 비가 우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십오 절은 밑에 아라비아 반 사막에서 불어오는 굉장히 건조하고 뜨겁고 그 건기죠. 건기죠. 그것을 보면 다 기상을 어, 그 당시는 뭐 일기예보가 있는 게 아니니까 오십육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시간 자여 시가 시대를 분별하라. 영적 분별. 천기를 보면서도 우리가 분별할 줄 아는데 이 영계의 분별, 영, 영적인 분별, 예, 복음의 분별, 영생의 분별, 천국의 비밀은 우리가 머리로만 안다는 것이 되는 것, 지식으로만 안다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에 깊이 들어가면 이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감각과 촉각과 오감이 열려요. 다 다릅니다. 판단도 다르고. 그래서 그 영의 영적 분별력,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능히 이길 수가 있다. 이 혼란한 세상. 지금 대한민국도 얼마나 혼란하고 국제정세가요. 지금요 거의 물 끓듯이 끓고 있어. 어떻게 어디로 갈지 몰라. 이럴 때 성령의 깊은 기도 속에서 우리 민족과 나라와 내 개인과 내 인생과 하나님이 분별의 영을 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행할 것인지 가르쳐 주신다. 마지막으로 자, 오십칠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예, 판단하지 않는 옳은 것을 판단하는 건데 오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고발하러 갈 때 법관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어, 그가 재판장에 끌고 가서 옥졸에 넘길 것이다. 옥에 가둘까 염려해라. 이것은 마지막 지옥을 말하는 것이에요. 자, 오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먼지만한 죄는, 죄나 태평양만한 죄나 죄는 똑같아요. 한 푼이라도. 그러니까 절대 조금이라도 남아서는 안 돼. 천국 가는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삶을 살아라. 우리에게 적용합시다. 나는 복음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대신할 수 있는 기쁨, 만족, 소원, 소망, 이김, 승리, 참음, 오래 참음, 영광, 찬양, 예배할 수 있는 복음의 기쁨이 내 속에 일어나도록 기도하고 복음으로 승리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 분별력으로 깊은 영생의 삶으로 이 땅의 소망을 두지 않고 위의 것을 바라보며 천국의 소망으로 나를 사로잡는 삶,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하나님과의 축복의 관계, 화목의 관계를 가지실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복음의 기쁨이 나의 온 영혼을 적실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과 기쁨과 천국의 기쁨으로 우리 성도들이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대의 악함을 성령과 기도의 능력으로 능히 이기고 분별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과의 풍성하고 복된 관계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